아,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는 귀한 한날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 우리가 어떤 일을 할 때 처음에는 어, 선한 마음과 선한 뜻으로 시작을 했다가 그런데 그것이 점점점 변해갈 때가 있습니다. 형식적으로 변해가는 것이죠. 우리가 아, 이런 마음, 이런 뜻, 선한 뜻으로 요렇게 봅시다. 이 일할 때는 이렇게 하고 저 일할 때는 저렇게 봅시다 라고 하죠. 그런데 시간이 흘러가면서 그 첫 시작한 마음은 온데간데 다 사라지고 이렇게 하자 저렇게 하자라고 하는 어떤 규정만 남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이것이 점점점 심해지면 율법주의로 되어지고 오히려 그 처음에 귀했던 마음들은 다 사라지고 사람들을 얽매게 되는 어떤 규정만 남게 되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첫 마음을 잃지 않고 늘 그 마음, 이 일을 왜 하는가, 이 일을 어떻게 해서 이렇게 이 일을 시작하게 되었는가, 그 마음을 잘 잃지 않고 붙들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껍데기인 형식만 붙들기가 참 쉽습니다. 심한 경우 이 일을 왜 그렇게 하는지도 모르고 이렇게 하는 의미도 모른 채 그냥 무조건 이렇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 고집만 남아버릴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런데 고집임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전통이라는 이름으로 이건 이렇게 해야 돼, 그렇게 해왔어, 이렇게 굳어버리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에서도 이런 일이 벌어졌는데 어, 처음에는 주님을 잘 섬기려고 하나님께서 주신 율법 거기에다가 가지치기를 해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이거 참 좋다. 그런데 여기에서 하나 더 주님을 섬기려고 하는 마음이 더해져서 하나 더 하나 더 이렇게 하다 보니까 지켜야 할 것들이 점점점 많아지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 삼 절 말씀에도 나와 있는 것처럼 장로들의 전통이라고 하는 표현이 나와 있는데 하나님이 주신 율법에다가 더하고 더하고 더해서 무려 육백십삼 개의 육백십삼 개의 조문을 더 만들게 됩니다. 여러분, 그러니 십일조도 아, 십, 어, 십 계명도 지키기가 얼마나 어렵겠습니까? 그런데 십 계명뿐만 아니라 육백십삼 개나 되는 조문을 만들어서 그거 그냥 외우고 그거 지키나 안 지키나 늘 조사만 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 하나님을 섬기는 마음, 이런 건 별로 중요하지 않게 되고 이제는 그거 제대로 지키느냐 지키지 않느냐 이게 중요한 문제가 되어버린 겁니다. 여러분, 어떻게 해서 이런 문제가 발생을 했을까요? 그 첫 마음을 왜 이런 일을 하게 되는가 하는 마음을 다 잃어버리게 된 겁니다. 오늘 육 절에 예수님께서 이르시되 이사야가 너희 외식하는 자에 대하여 잘 예언하였도다. 기록하였으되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제자들이 손을 씻지 않고 음식을 먹으니까 이 어, 왔던 사람들이 그것 보고 왜 제자들이 손을 씻지 않느냐고. 여러분, 제자들이 얼마나 배를 고팠는지 왜 그렇게 했는지 이런 건 전혀 관심이 없는 겁니다. 그저 손 씻었나 씻지 않았는가, 장로들의 전통을 지켰나 지키지 않았는가, 그것만 중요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늘 잘 간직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그 마음으로부터 내가 어떤 것 지키고 지키지 말아야 할 것, 이게 표현되어지기를 소망하는 것이죠. 마음은 중요하지 않고 규정만, 형식만 남게 되면 어떤 사람이 되느냐? 어, 정죄하는 사람이 됩니다. 오늘 이 예수님의 제자들을 보고 예수님께 항의했던 이 사람들, 자기들의 그 가지고 있었던 장로들의 전통 왜 지키지 않았냐고 정죄하는 사람이 되고 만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어떤 사람이 되어야 하겠습니까? 사랑하고 사랑함으로 그를 녹여내고 살리는 자가 되어야지, 정죄하는 사람은 절대 사람을 회복시키고 살리는 사람이 아닙니다. 그런 일을 감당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첫 마음을 붙들고 살리는 자로 쓰임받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교회도 우리 성도들도 꼭 그렇게 되어야 하는 거죠. 유기성 목사님 오셔서 말씀을 전하시는 중에 우리 교회가 또 우리 성도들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여주는 교회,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게 해주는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다, 그런 마음의 소망을 말씀해 주셨는데 참 감동을 받았고 정말 우리 교회가 그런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다 하는 기도 제목을 갖게 됩니다. 근데 저는 그 기도 제목 중에 특별히 우리 교회가, 우리의 예배가 그렇게 되기를 원하는 겁니다. 여러분, 예배 가운데 무엇이 제일 중요합니까? 늘 우리가 예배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 중에 하나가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예배, 하나님의 임재로 충만한 예배, 그것 위해서 우리가 늘 기도하고 있지요. 하나님의 임재가 예배에서 가장 중요합니다. 다른 거 다 있는데 주님이 빠졌어요. 그러면 그것을 예배라고 할 수 있을까? 정말 주님께서 받으시는 예배요, 한 영혼을 바꿔내고 변화시키는 예배라고 할 수 있을까 하는 거죠. 그런데 다른 거 다 별로 없는 것 같고 빠진 것 같은데 하나님의 임재로 충만해요, 그 예배가. 그러면 그것은 주님께서도 받으시는 예배요, 한 영혼을 살리고 변화시키는 주께서 역사하시는 예배가 되는 거죠. 여러분, 꼭 그렇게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어, 그래서 우리 교회는 보면 예배 때, 주일 예배 때 주기도문도 잘 하지 않을 때가 있고 찬송가만 고집하지 않습니다. 여러 찬양들을 함께 불러가죠. 설교 후에 결단 찬양도 하고 합심 기도도 합니다. 또 예배 드리는 시간도 보통 한 시간이 넘어갈 때가 많지요. 대부분이 그렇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떤 경우에 제가 그런 경우를 봅니다. 한 시간 안에 예배가 끝나는 경우가 어쩌다가 있는데 성도들이 그런 표현을 하시는 것 같아요. 오늘 예배가 너무 일찍 끝났다, 뭐 이런 표현을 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많은 교회들이 그냥 한 시간 안에 딱 끝나고 순서에 맞춰서 가고 뭐 그렇게 하죠. 근데 제가 우리의 예배를 그렇게 섬겨가려고 하는 이유는 형식도 중요합니다. 어떤 순서 순서들 참 중요하죠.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이 그 모든 순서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예배인가, 그게 훨씬 더 중요한 문제이죠. 어떤 형식을 붙들다가 하나님의 임재를 놓치게 된다면 너무너무 안타까운 일이죠. <clears throat> 어떤 교회에서는 예배 때 기타를 사용해도 되느냐, 드럼을 사용해도 되느냐, 어떤 악기들을 사용해도 되느냐 마느냐로 아주 굉장히 의논을 심도 있게 하고 깊이 있게 하고 그러는 교회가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어, 그런 논란이 뭐가 중요할까? 무엇이 더 중요한가? 어떤 악기를 쓰느냐? 그것과 이 우리의 예배에 하나님의 임재가 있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고 뜨겁게 주님을 갈망하는 마음이 있느냐? 어떤 것이 더 중요한가 하는 겁니다. 저는 그런 생각을 갖습니다. 어떤 악기를 써도 그 악기로 찬양하고 예배하는 중에 하나님의 임재가 있다면 그건 다 가능한 일이 아닐까 하는 마음을 갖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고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인가가 늘 점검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마음에 하나님의 역사 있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사람이 만든 전통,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하나님의 말씀을 저버리게 되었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팔 절 구 절을 보십시오. 너희가 하나님의 계명은 버리고 사람의 전통을 지키느니라. 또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전통을 지키려고 하나님의 <clears throat> 하나님의 계명을 잘 저버리는도다. 여러분, 그 이후에 한 이야기를 하고 계시지만 그 고르반이라고 하는 이야기 하기 전에도 벌써 보면 이 사람들은요, 자기들의 전통 때문에 하나님의 계명을 버리게 됩니다. 기본적으로 나오는 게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계명은 이웃을 사랑하라 이렇게 나오죠. 그런데 이웃 사랑하는 마음 없고 정죄하게 된 것이죠. 사람의 전통 지키자고 하나님의 계명, 하나님 주신 말씀을 다 버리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이 사람들은 기준이 무엇이 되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이 아니라 이미 자신들이 가지고 있었던 전통, 자신들이 만들었던 전통이 자신들의 기준이 된 겁니다. 그런데 조금 더 들어가 보면 겉으로는 하나님을 위한다고 하는 것이긴 하지만 이미 자신들의 욕심이 기준이 되어버린 겁니다. 이 고르반도 그렇고 그들이 가지고 있었던 그 많은 규정들도 그렇고 그것 가지고 사람들을 재단하는 겁니다. 정죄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어떤 권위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야. 우리는 어떤 힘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야. 우리 말 잘 들어. 이렇게 되어버린 겁니다. 결국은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이 아니고 자신들의 욕심이 기준이 되어버렸고 자기 자신이 기준이 된 삶을 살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떤 기준을 가지고 삶을 살아갑니까? 어떤 기준을 따라가느냐, 이것이 결국 우리의 삶을 바꾸어냅니다. 우리의 삶의 결과를 다르게 만든다는 것이죠. 육신을 따라 살면 육신의 종이요 죄의 종으로 살아가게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면 우리의 인생에 우리가 기도했던 것처럼 하나님의 살아계심에 대한 증인이 되어집니다. 얼마나 영광스러운 삶이 되어집니까? 여러분, 죄의 종으로 사는 것과 하나님의 증인으로 하나님을 드러낸 저 사람을 보니까 하나님 살아계시는구나, 이런 삶을 살아가는 것과는 차원이 다른 인생이 되어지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기준 삼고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 삼아 은혜의 통로로 살리는 자로 쓰임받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수없이 많은 결정의 순간을 겪게 될 것입니다. 내가 어디에서 어떤 일을 하느냐, 그것과 상관없이 순간순간마다 결정을 해야 되는 순간을 오늘도 많이 겪게 될 것입니다. 누구를 만나서 무슨 말을 하며 어떤 행동을 하게 될 것인가 라고 하는 많은 순간들을 만나게 될 텐데, 그런 결정의 순간 때마다 여러분, 오직 주님, 주님의 말씀이, 주님이 이 모든 결정의 기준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기도하고 한번 살아보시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의 말씀이 우리를 인도하고 주의 말씀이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것을 오늘 경험하고 체험하는 하루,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갔더니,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 삼아 갔더니 우리의 삶에 하나 되게 하는 역사가 일어나고, 쓰러지고 넘어진 영혼들을 살리는 역사가 일어나고, 찢어지고 나뉘었는데 화평케 되는 역사가 일어나고, 이런 일들을 경험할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을 따라갈 때, 하나님을 기준 삼을 때 반드시 주께서 우리 모든 이들을 그렇게 사용해 주실 것입니다.